엑셀브이플러스 기존 엑셀브이 레이저에서 스팟 사이즈가 16mm로 업그레이드 되면서 스팟 사이즈가 0.5mm 단위로 조정이 되면서 스팟 사이즈가 첫 번째 보실 handpiece는 쿨뷰 handpiece입니다. 기존 엑셀브이 레이저에서 12mm 밖에 되지 않았던 스팟 사이즈가 16mm로 업그레이드 되면서 시술 속도는 2배 정도 향상되었습니다. 그리고 쿨링 시스템 자체 3배 정도 강화가 되어서 시술 시 통증을 굉장히 많이 낮춰주고요. 그 다음에 시술 이후에 부종, 붓기도 굉장히 많이 다운되었습니다. 그리고 5mm 미만에서는 기존의 1mm 단위로 조절되던 스팟 사이즈가 0.5mm 단위로 조정이 되면서 더 섬세한 시술이 가능하게 되었습니다.